내 옆에 둬라. 내가 이겨먹을 사람이 아니라 내가 조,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옆에다 대면 그분들이 귀인입니다.
음.
그리고 원숭이띠가 이게 있어요. 자립심, 독립심을 꼭 키워줘야 되는 띠야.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원숭이띠 분한테 어떤 띠가 또 귀인띠일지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주변에 어떤 띠를 둬야 돈과 또 복을 많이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원숭이띠는요, 어, 사람들이 볼 때 강해요, 안 강해요?
음. 강하죠.
왜 강하다고 생각하죠?
어, 원숭이니까 뭔가 좀 재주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맞아요.
네.
재주가 많아요.
음.
그래서 자업자득, 자기네들이 자업자득 할 수 있는 살을 갖고 있다고 에너지를 그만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음.
자, 원숭이띠가 일월이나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음력으로.
음.
이런 분들은 의사, 경찰, 변호사, 검사, 아니면 뭐 무역회사 막 이렇게 좀 직업이 세요.
음.
왜냐면 원숭이는 단체 생활을 해요.
음.
단체 생활을 하는데 우두머리가 여자예요, 남자예요?
네. 단체생활 남자.
남자죠.
네.
그러면 경쟁의식이 있다 없다?
있겠죠?
있죠.
네.
그래서 경쟁의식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만 만날 수 있어.
음.
자, 여자는 원숭이띠가 좋지 않아요.
네. 음.
고생해요, 고생.
음.
고생을 많이 해라 이런 것들을 갖고 있어요. 이게 뭐 여자한테는 과부살 같은 거거든.
네.
띠에 그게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아까 말했듯이 사월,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좀 센 직업을 가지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음.
왜냐면 다재다능하거든.
음.
근데 문제는 내 그 성품 때문에 외로울 수 있다를 남녀 공통으로 갖고 있어요.
음.
고독하다, 외롭다 이런 것들을 남녀 공통으로 갖고 있어요.
네. 음.
고로 남성분들은 이 원숭이띠가 십일월에 태어난 게 가장 좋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삼월, 음력 삼월에 태어난 게 좋습니다.
음.
남성분에 한해서.
음.
그러면 인덕이 있어요.
아.
남성분들은.
네.
근데 여성분들은 십일월, 삼월에 태어나면 <laughs> 눈물로 세월을 보내야 돼.
음.
고로 언제 태어나는 게 좋냐? 맞고 안 맞고 떠나서 여름에 태어나는 게 좋다. 그러면 어렸을 때는 환경이 나빠서 고생할 수 있겠지만 나이 먹어갈수록 내가 좋아지는 거예요.
아, 오히려.
아, 그러면 이 원숭이띠 자체가 이제 달로 따지면 뭐 같은 거냐면 칠월이에요. 칠월. 칠월 같은 이런 의미예요. 칠월.
음.
그러면 남성분들은 쥐띠나 용띠를 만났을 때는 같이 맞는 거야, 합이.
음. 음. 음.
그래서 말, 말 맞춰 나갈 수 있어요.
음.
근데 여성분들은 쥐띠나 용띠를 만나면 같이 눈물로 세월을 보내야 되는데 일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음.
안 되겠죠. 뜻은 의사는 소통이 돼도 운이 막힌다.
음.
그러면 나하고 맞지 않더라도 어, 호랑이띠나 뱀띠나 이런 분들을 만나서 나를 바꿔나가면 귀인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원숭이띠 자체는 남자는 덕이 있고 여자는 덕이 없기 때문에 여자는 덕을 보려면 뭔가 내가 나를 바꾸든가 노력을 해서 내 위치를 높이든가 사람들 아래 관계가 있든가 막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거든 어차피.
음. 음.
고로 나한테 또 말씀드리지만 조언하는 친구들을 내 옆에 둬라. 내가 이겨먹을 사람이 아니라 내가 조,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옆에다 대면 그분들이 귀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원숭이띠가 이게 있어요. 자립심, 독립심을 꼭 키워줘야 되는 띠야.
아, 이분들이.
누구를 의존하게 키우면 안 돼. 왜 그러냐면 대장근성이 있는 사람이 누구의 도움을 받다 보면 그걸 감사히 알겠어요?
음. 음. 음.
당연히 알겠어요? 대장근성이 있으면 당연히 알겠죠.
음.
고로 당연한 건 없다는 걸 꼭 가르쳐 줄 필요가 있으면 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분들은 선생님 주변에 좀 어떤 띠를 두는 게 이분들한테는 좀 가장 좋은 띠는 그러면은 쥐띠.
아까 말씀드렸는데 남성분들은 쥐띠, 음,
그러니까 이게 남녀가 무조건 달라 다른 거군요.
달라, 달라요 무조건.
음.
여성분들은 말띠나 어?
음. 음.
말띠나 양띠나.
음, 말띠나 양띠.
음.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이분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띠도 있나요? 좀 상극인 띠라고 할까요?
어, 이분들하고 상극인 거는 호랑이띠, 뱀띠 이런 것들이 상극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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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맞아요.
아.
안 맞는데 어떤 분들은 그 안 맞는 분들 때문에 촉진제 역할을 해갖고 성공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모든 일에는 호불호가 있어.
음.
좋고 나쁜 게 있거든.
음.
그러니까 이걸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내 그릇인 거지.
음.
내가 감당을 하면 그분들 때문에 대성할 수도 있는 거고, 감당을 못하면 그분들 때문에 힘들었다고 할 수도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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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먼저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시간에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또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자존심 죽여주세요.
음.
자존심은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거지만 이 자존심은 내가 한 말, 내가 한 것들을 행동, 행동으로 옮길 때 이게 진짜 자존심이고, 고집, 남한테 듣기 싫은 말들 들었다고 자존심이라고 내세우는 그런 것들은 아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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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숭이띠들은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색깔이 정확해요.
음. 음.
그게 두리뭉실해져야 되는 띠거든.
음.
그러니까 고집들, 아집들, 내가 이게 고집인가 진짜 자존심인가를 생각해서 그 부분을 둥글게 만들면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